안녕하세요. 엠코코리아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아나운서 이예빈입니다. 상반기 결산 특집을 마치고 여름 특집 방송으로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그동안 있었던 주요 사내 소식을 포함해서요, 엠코인들의 여름 출근룩 영상과 신입사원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2023년 하반기 경영전략 세미나가 지종립 사장님을 비롯한 임원 및 관리자들이 온오프라인으로 참석한 가운데 스프링밸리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packaging 테크놀로지 동향 및 기술 로드맵, smart factory 진행 현황, 사이트별 단기 및 중장기 계획 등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날 사장님께서는 불확실한 대외 여건 속에서 제품의 혁신성, 기술 경쟁 우위 확보를 강조하고 양적 및 질적 성장을 위해 투자 효율 증대 및 smart factory를 고도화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나아가 humble 리더십, insightful strategy, 그리고 상호 신뢰 및 협업을 통한 엠코 공동체 의식을 갖고 올해 성공적인 ATB setup을 통해 great company로 나아가는 발판을 만들어가자고 다시 한번 당부하셨습니다. 케이트 가예고 시장이 이끄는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 대표단이 K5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일행은 사업장 내 곳곳을 둘러본 후 지종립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들과 간담회 자리를 가졌습니다. 미국에서 발행하는 매거진 칩스케일 리뷰 2023년 5, 6월 호에 기술연구소 박대영 책임, 전영일 수석, 김기정 전문위원, 양지연 책임, 상광수 사원의 글이 소개되었습니다. 칩스케일 리뷰는 packaging 분야에서 인정받는 매거진입니다.
Mainstream TFT에서 개발하고 있던 advanced lead frame 기술을 이용하여 저희가 디자인을 제안했고 고객 측 승인을 받고 정식 프로젝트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Advanced Lead Frame 패키지는 기존 lead frame 패키지보다 높은 성능을 가지며 기존의 laminate 패키지보다 우수한 열 방출 특성을 가집니다.
인천본부 세관이 지난 6월 K5 사업장을 방문했습니다. 김종호 세관장은 간담회를 통해 올해 글로벌 경기 둔화로 수출 여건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을 갖춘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관세행정 서비스를 총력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2023년 기술난제 해결 열린 캠프 킥오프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난제 캠프 리더 및 구성원 관리자들이 참석한 이번 회의에는 난제별 백그라운드 및 overall plan, 구성원 R&R 등이 각 리더들을 통해 공유되었습니다.
제33회 전문위원협의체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협의체에서는 K4와 K5 사업장 CS회의실에서 진행되었으며 K3 공장장을 비롯해 전문위원과 멘티 등 총 37명이 참석했습니다. 개별 발표를 진행하였으며 Q&A 시간을 통해 새로운 시각에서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었습니다. 덥고 습한 이번 여름 기본기 준수를 위해서 어떤 비즈니스 캐주얼을 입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엠코 사원들은 어떤 출근룩을 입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그 외부 업체하고 미팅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단정하게 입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엔지니어로서 고객과 미팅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소에도 단정하고 깔끔하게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오늘은 아쉽게도 비가 와가지고 어두운 색상의 반팔이랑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놀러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크록스는 웬만해서 피해주시고 슬리퍼는 진짜 당연하게 피해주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신체 부위가 너무 노출되는 그런 레깅스 같은 재질도 안 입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습해서요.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는 옷으로 좀 고르고 있습니다. 회사원으로서 좀 최대한 깔끔하게 회사 이미지도 생각하고 저도 좀 편한 옷으로 그렇게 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화려하고 이렇게 튀는 색깔의 옷이나 뭐 글씨가 많이 들어간 옷은 좋아하고 단색 계통, 깔끔한 스타일의 옷을 즐겨 입습니다.
인터뷰해주신 사원분들께서도 여름철 출근룩을 많이 고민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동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고 더운 여름철 시원함을 줄 수 있는 복장을 추천해드리자면요. 상의로는 깔끔한 셔츠나 블라우스, 카라티를, 하의로는 슬랙스, 면바지, 그리고 단정한 반바지나 적당한 길이의 치마를 추천드립니다. 사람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것이 복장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출근룩 영상을 통해 여름철 단정한 복장에 대한 엠코인들의 고민을 해소하는 시간이 되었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번 여름에 입사한 신입사원의 하루를 브이로그로 담아봤는데요. 신입사원이 부서 소개와 함께 회사에 어떤 복지가 있는지 샅샅이 소개해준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4주차 신입사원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는데요. 너무 설레고 떨립니다. 지금은 기숙사고 회사 통근버스를 타고 회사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자리인데요. 엠코 다이어리, 텀블러, 달력 있습니다. 우리 시스템 솔루션 그룹은요, RF device들에 대해 turnkey solution을 제공하는 부서입니다. device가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시뮬레이션을 통해 전기적인 특성을 분석하여 디자인을 최적화하고 실제 테스트를 통해 문제없이 잘 동작하는지 확인합니다. 우리 시스템 솔루션 그룹은 제품의 성능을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서로 훌륭한 엔지니어분들이 많이 계시고 이런 부서에서 좋은 분들과 함께 일할 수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엄청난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CS룸입니다. OJT 하러 왔어요.
일단은 대학교 이제 4학년 같은 경우 비슷한 전공을 하고 이제 다 이제 입사를 하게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여기서 뭔가를 배워야 하는 그런 마음가짐과 예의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야외에서 선배님과 간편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굉장하시네요. 사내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회사 안에 있는 카페입니다. 저는 아이스티에 샷 추가한 메뉴를 좋아합니다. 지금은 집중 시간이라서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내리고 동기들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카페에 와서 책을 빌려보려고 합니다. 공학을 생각한다. 이 책으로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했어요. 기숙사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매일매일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많이 가르쳐주세요.
7월 여름을 되돌아보는 앰코코리아 사내방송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8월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한 사원 여러분과의 원활한 소통을 위해 향후 사내방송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사내방송을 통해 소개하고 싶은 팀 내 소식, 동호회 소식이 있거나 프로그램 참여를 원하는 경우 언제든지 사내방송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에도 시청해주신 사원 여러분 고맙습니다.